근데 애, 애 낳을 거 다 낳고 청담스님처럼 출가한 사람들은 no problem이야. 이 머릿속으로는 안 되는 거야. 권위지지해야지. 이 경험하지 않은 지식은 소용이 없어.
아유, 난 진짜 우리 아들이 그런 줄은 몰랐다고.
가셔서 며느님 잘 달래고 한 이 년만 참으라고 그래요. 그럼 돌아온다고.
이 년?
인생에서 이 년 뭐.
아이고, 근데 우리 며느라이가 불같은 성격이라서.
그것도 다 지 팔자야. 참지 못하면 이혼료 되는 거지 뭐.
아니, 근데 그럼 참겠수? 뛰쳐나가겠수?
독해서 그래도 내가 볼 땐 참아요.
아휴, 자식은 꼭 한 번은 속 썩인다더니. 아이고, 부선생은 그냥 혼자 사슈.
<laughs> 아이고 할머니 그러세요.
스물여섯이요.
스물여섯? 김희생 양띠네?
네.
생일은?
수고했어요.
예, 안녕히 가십시오.
삼월 이십이일이요.
삼월 이십이일 음력.
음력.
시는?
자시요.